목표는 저희가 잡았어요. 오늘 목표는 240m예요. 240m 못 치면은 집에 못 가요.
네.
저도 못 가요.
같이.
240m 못 치면 집에 안 갑니다. <laughs>
그럼 오늘 같이 여기서 자는 걸로.
아니죠, 아니죠.
<laughs> 아니죠, 아니죠.
쳐야죠, 쳐야죠.
아, 집에 가야죠, 집에 가야죠.
네. 아, 그쵸, 그쵸, 그쵸.
아, 네.
언니, 저 퇴근하고 싶어요.
<laughs>
<laughs>
알겠어요.
와! 65인데? 아이고, 깜짝이야.
아, 근데 진짜 잠시만 왜 오른쪽
아, 아까워. 그래도 거리만. 아.
아, 할 수 있을 것 같아, 할 수 있을 것 같아.
나이스, 나이스.
이거 도로 타고 가는데?
도로 타고도, 오!
이거 230, 230.
오! 260, 오!
<laughs> 끝난 거 아닌가요?
집에 갈까요, 우리? <laughs> 와.
다 닦아줬어요.
좀 심한데요? 여기까지만. 내 선수들 이렇게 다치면 안 돼요. 내일도 연습해야 되는데. 피까지 났어.
<laughs> 대일밴드 있으면은.
나 울어. <laughs> 아니, 아니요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